조국신당 지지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. 민주당으로 149석이 됐어요. 조국신당 예를 들어 13석이 됐어. 149석을 받으면 그 총선이 이재명의 승리입니까? 이재명한테 책임을 물을까요? 안 물을까요? 무조건 책임 묻습니다. 이재명을 죽기 살기로 물어 뜯을 겁니다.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와요? 이재명으로 대선 치를 수 있냐? 말이 이어서 나오겠죠. 근데 조국을 지지한다고요? 조국을 밀어주자고요? 이재명 지지자라는 사람들이? 만약에 조국한테 갈 표가 다 이재명에게 와서 180석, 190석 되면 대승 아닙니까? 이재명에게 압도적 승리를 주시라고요. 왜 자꾸 조국으로 분산을 시킵니까? 조국은 문재인 시즌2예요. 이재명의 대항마로 키우는 거예요. 왜 그걸 못 보시냐고. 더불어민주당 비례연합정당이 25% 나와요. 조국신당이 15% 나오고 지역은 민주당이 40%가 넘게 나오는데 그러면 조국신당 표가 누구 표냐고. 민주당 표잖아. 민주당이 149석이 나오고 조국당이 13석 나오면 150석에서 한 석이라도 모자라면 이재명에게 책임을 묻는다고요. 이재명의 압도적 승리가 필요하다고. 대선을 위해서도 이재명의 압도적 승리가 필요해요. 이번 총선은.